사막 마라톤은 비장애인도 도전하기 힘들지만 이번에 완주에 성공한 일 급 시각장애인이 있습니다. 김진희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모두가 그의 도전을 말렸습니다. 섭씨 오십 도가 넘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사막길을 달리는 건 자칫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약간의 빛도 감지하지 못하는 일 급 시각장애인. 송경태 씨는 그러나 보란 듯 결승선을 끊었습니다.
근데 거기는 순간순간이 죽음이에요. 모래에 딱 앉는 순간 모래가 얼마나 뜨거운지 용수철처럼 제 엉덩이가 탁 하늘로 뛰어 올랐어요.
모래 해변에서 배낭을 메고 달린 지 벌써 육 년째. 이런 극한의 훈련 덕에 그는 결국 장애인으로서 세계 최초로 사 대 극지 마라톤 완주를 해냈습니다. 스물두 살 창창한 나이에 군에서 수류탄 사고로 두 눈의 시력을 모두 잃었을 때 삶을 놓으려고도 했습니다. 수익금 전액을 장애인 복지센터 건립에 쓰기 위해 최근 자신의 도전을 책으로 담아낸 송 씨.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올여름 그는 다시 열사의 땅으로 떠납니다.
절대 시도하기 전에는 포기하지 않는 삶을 한번 살아봐 달라. 그러면 반드시 희망의
케이비에스 뉴스 김진희입니다.